맞습니다.
이동률 선수가 볼을 위로 올리려고 했지만 네, 이 볼이 골까지 바로 연결이 됐습니다. 팔십오 분 남은 시간까지 열심히 뛰다 보니까 이동률 선수의 발끝에서도 감각적으로 골을 만들어낸 것 같은데요. 그 골 장면 직후 이동률 선수의 표정을 보고 많은 팬분들이 좋아해주시면서 다 같이 살려고 선수라고 합니다.
다시 신발끈을 묶어 여기 스타디움에서 더 끝까지 숨이 차올라도 난 가야겠어. 휘슬이 울리고 난 오직 승리를 향했어.
다음으로 구십이 분의 골 역전골 장면 보러 가실게요.
열한 명의 전사 표범의 심장을 가진 서울 이랜드 FC. 넘어져도 곧 일어나 이 노랜 새로운 다짐 향기까지 밀어붙여 결국엔 이뤄낼 거야.
네, 바로 직전 상황에서 김종민 선수가 카운터로 멀티골.
난 소리쳐 동원해줘. 서울 하늘 가득 울려 퍼져. 승리의 트로피 올려 더 높이 목소리 높여줘.
기회를 놓치지 않고 김종민 선수가 매끄러운 프리킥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더 크게 for the team. 표범의 심장이 모두의 함성이 레울파크의 빛나리 음, 음, 음.
이렇게 역전의 상황에서도 이동률 선수의 골은 놓치지 않았는데요.
희망이 싹틀 만큼의 함성이 필요해. 다 함께 외쳐 이 순간을 기억하게.
그 마지막 세 번째 골 장면 보고 오실게요.
승리하자 서울,
네.
전진하자 서울, 함께 헤쳐나가자 서울.
네, 이동률 선수의 멋진 골 장면이었습니다. 김결 선수가 이제 수비 상대편 수비수들을 제치고 이동률 선수에게 볼을 넘겨주고요.
승리의 함성 다 함께 외쳐라 나의 서울.
이동률 선수가 이걸 또 놓치지 않고 시원한 멀티골로 만들어냈습니다.
사랑한다 서울, 함께 헤쳐나가자 서울.
이렇게 지고 있던 경기를 삼 대 일로 완전히 뒤집으면서 짜릿한 승리를 거뒀던 지난 수원 삼성 경기인데요.
승리의 함성 다 함께 외쳐라 나의 서울.
오늘 경기에서도 어떤 다양한 멋진 장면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달려가는 거야. 레울의 함성을 향해 나가는 거야. 쉽진 않을 거야. 모두의 기대를 등에 짊어지는 너야.
어, 아까 이제 근데 아, 막
숨이 턱 끝에 차 오를 때도 남아 숨을 태워보는 거야. 모두 밀어지는 일 늘어지는 길 이뤄지는 팀 서울
이거 이거 불편해요.
어, 추워돼요.
이랜드
위치 옮겨야 돼.
네.
위치 옮겨.
영광의 길 위로 나갈 신화 실패 주춤하지 마.
같이 내려놓을게요.
다 이겨낼 거니까. What, what. 역사의 빛 우리 이름이니까. 승리의 여신이 우리 비추니 목소리 높여줘 더 크게 for the team.
제가 트리오 시간이 짧게 하라고 지연이 있으니까 짧게.
표범의 심장이 모두의 함성이
노래도 조금 지연이 있으잖아요.
네.
레울파크의 빛나리 음, 음, 음.
그 지연이
희망이 싹틀 만큼의 함성이 필요해. 다 함께 외쳐 이 순간을 기억하게. 승리하자 서울, 전진하자 서울, 함께 헤쳐나가자 서울. 승리의 함성 다 함께 외쳐라 나의 서울.
감독님께서는 이제 천천히 수비로 계속 영향을 주면서 팀이 선두주로 이어가고 있는데, 이게 오늘 경기가 선두로 쫓아가는 입장에서 정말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그 무승부는 생각도 하지 않으시고 무조건 승리를 위해서만 열심히 준비했다고 하셨습니다.
사랑한다 서울, 함께 헤쳐나가자 서울. 승리의 함성 다 함께 외쳐라 나의 서울. 승리하자 서울,
오늘 경기 키플레이어는 하키 선수라고 하는데요.
전진하자 서울, 헤쳐나가자 서울.
어, 우리 팀 미드필더로 이렇게 공수 가담을 측면에서 킥할 때 정확하고 날카롭게 골을 세트 플레이가 돋보이는 선수죠.
승리의 함성 다 함께 외쳐라 나의 서울. 사랑한다 서울, 함께 헤쳐나가자 서울.
우리 팀 미드필더로서 또 날카롭게 가담하면서 또 정확한 크로스를
승리의 함성 다 함께 외쳐라 나의 소울.
정확한 패스 플레이를 보여주는데요. 현재 우리 팀 도움 일 위이기도 한 카즈키 선수, 오늘 경기도 기대가 됩니다. 아까 카즈키 선수 팀 분위기와 몸 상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눴는데 지난 경기에선 조금 아쉬움이 있었지만 그걸 바탕으로 오늘 더 좋은 모습 보여주려고 노력 많이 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아. 저한테 공 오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서울 이랜드 에프씨 명예 리포터 조아람입니다. 우리 서울 이랜드 에프씨가 K리그에서 가장 팬 친화적인 구단을 뽑는 팬 프렌들리 클럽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바로 내일이죠. 이십육 일 월요일부터 팬투표가 시작되는데요. 팬 프렌들리 클럽상 수상을 위해서는 팬 여러분들의 투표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킥 어플을 설치합니다. 두 번째로 하단 좌측 리워드를 클릭합니다. 세 번째, 투표하기를 클릭합니다. 네 번째로 케이리그투 팬 프렌들리 클럽상 팬 투표하기에 미션 수행하기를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데요. 투표하기를 클릭한 후에 일 순위에 서울 이랜드 에프씨를 투표합니다. 여러분 잊지 마세요. 일 순위 서울 이랜드 에프씨입니다. 네, 이렇게 팬 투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팬투표에 참가해주신 분들께는 뉴발란스 운동화, 친필 사인공 등 다양한 경품을 드리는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팬 여러분들의 많은 투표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서울 이랜드 에프씨 명예 리포터 조아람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울 이랜드 에프씨 조아람 리포터입니다. 다들 들어오셨나요? 네, 여러분 오늘 레울파크에서 서울 이랜드 에프씨와 상대할 팀은 바로 수원 삼성 블루윙즈인데요. 수원과의 전적은 현재 이 전 이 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네, 오늘 약 구천 분께서 레울파크에 응원을 하러 찾아주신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많은 팬분들이 찾아주시는 만큼 오늘 경기도 반드시 승리해서 수원을 상대로 무패 행진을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수원과의 바로 직전 경기였던 십오 라운드에서는 삼 대 일 스코어로 서울 이랜드 에프씨가 짜릿한 역전승을 거뒀는데요. 전반전이 영 대 일로 끝이 나면서 다소 휘-, 위험할 수 있었지만 네, 후반전에 서울 이랜드 에프씨가 완전히 기세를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서울 이랜드 에프씨의 골은 후반 팔십오 분에 터졌는데요. 그 첫 번째 골 장면 보여주세요.
볼커팅 빠르게 공격 전개.
자, 다시 살아있어요.
서울 이랜드 중앙으로 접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 지금은 마무 골!
아, 오, 자,
자, 지금은 예상치 못한 크로스로 보였는데
네, 저도 이 크로스가 뒤쪽 파울이 불리지 않았고 볼을 끌어냈고요.
브루노 실바가 재치있게 공을 커팅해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공을 올렸는데 아, 본인도 몰랐어요.
네, 본인도 이게 의도하고 찬 슈팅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요. 예, 그래도 아, 오, 네.
자, 이렇게 슈터링이 또 득점으로 연결되는군요.
이게 오히려 진짜 멋진 골이 예, 되면서 예, 그대로 다시 경기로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나중에 이거는 꼭.
네, 이렇게 브루노 실바 선수의 볼 커팅 이후에 이동률 선수가 공을 위로 올리려는 듯 보였는데요. 이 볼이 바로 골까지 연결이 되면서 골까지 연결이 되면서 행운의 골이 터졌습니다. 네, 이렇게 끝까지 팔십오 분이라는 시간까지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뛰다 보니까 이동률 선수의 발끝에서도 감각적으로 골을 만들어낸 것 같은데요. 이 골 장면 이후에 이동률 선수의 표정을 보고 굉장히 많은 팬분들이 좋아해 주시면서 다양한 짤로도 생성이 됐다고 하네요. 네, 다음 골은 구십일 분에 터진 짜릿한 역전골이었는데요. 그 두 번째 골 장면 보고 오실게요.
지점이 연결된 다음 이종서 앞쪽으로 끊어내는 게 좋아요. 잘 끊어왔어요.
달려가면서 강하게 붙여줍니다. 골! 박민서! 역전에 성공하는 서울 이랜드!
자, 결국은 아주 좋은 위치에서 박민서 선수가 본인의 날카로운 왼발 프리킥 골을 그대로 골문과 연결시키면서 자, 이랜드가 이 경기를 뒤집어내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왼발 각도에서 왼발이 좋은 박민서가 결정을 지어줍니다. 자, 추가 시간에 다시 한번 극장골이 터졌어요.
네, 이 날카로운 왼발을 가진 박민서 선수가 이번에는 도움이 아닌 본인의 프리킥 득점으로 경기를 이 대 일로 뒤집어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 지금 문전 쪽으로 강력하게 붙여줬는데요. 자, 양형모 골키퍼도 꼼짝없이 당황하고 말았던 상황.
네. 자, 제가 이제 이 프리킥 처리하기 전에 말씀드린 건 이 이종서 선수 앞쪽에 끊어달라는 볼을 줬다는 건 그만큼 공격과 수비수가 앞쪽에 많이 쏠려 있다 보면 골키퍼의 시선이
네.
네, 바로 직전 상황에서 변경준 선수가 파울을 얻어내면서 네, 파울을 얻어내면서 기회를 얻었는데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박민서 선수가 매끄러운 프리킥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볼이 볼, 골대 바로 앞에서 땅볼로 튕겨져 들어가면서 만들어진 멋진 역전골이었네요. 네, 이렇게 역전의 상황에서도 서울 이랜드 에프씨의 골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세 번째 골 장면 지금 보러 가실게요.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네.
어, 지난 경기에 전반 자, 일단 살아있어요.
자, 중앙에서 그대로 왼발 슛!
동료스가!
골! 이번에는 완벽한 이동률의 왼발 슛! 경기의 방점을 찍어놓고 있는 이동률입니다.
자, 네. 오늘 경기를 마무리 지을 수 있는 이동률 선수의 멀티골이 터지면서 네.
네. 자, 지금 슈팅은 오늘 경기 끝났습니다 외치는 이동률이었습니다.
네, 워낙 돌아서고 이 골문을 겨냥하고 낮고 빠르게 반대 골문을 겨냥한 이 왼발 슈팅.
네.
자, 그림 같은 득점이 연결이 되면서 오늘 경기를 결정지을 수 있는 이동률 선수의 멀티골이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전반전에 답답했던 공격과 슈팅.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 이랜드는 오늘 경기도 다득점 경기를 만들어내는군요.
네, 이 볼도 좀 수원의 볼을 차단한 이후에 아, 거리가 예, 약 한 이십 미터 정도 됐던 것 같은데요.
너무 잘 찼네요. 네. 맞습니다. 자, 두 명의 수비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완벽하게 왼발로 먼쪽에 골포스트 안쪽으로 꽂아 나왔던 이동률의 슈팅.
네, 김결 선수가 상대 수비팀을, 수비진을 제치고 이동률 선수에게 볼을 연결해줬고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이동률 선수가 멋진 멀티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렇게 지고 있던 상황에서도 삼 대 일 스코어로 완전히 뒤집으면서 승리했던 지난 수원 삼성전이었는데요. 오늘 경기에서도 어떤 멋진 장면들이 만들어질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아까 감독님께서도 이제 팀원들끼리, 선수들끼리 완벽하게 적응이 돼서 서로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고 있, 있다고 했고요. 또 팀이 분위기가 상승세인 만큼 이번 경기가 선두를 쫓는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무승부는 뭐 생각도 안 하시고 무조건 이기는 경기가 될 수 있도록 준비 많이 하셨다고 했습니다. 네, 제가 뽑은 이번 경기 키 플레이어는 카즈키 선수인데요. 어, 카즈키 선수가 이제 미드필더로 공격과 수비에 적절하게 가담을 하면서도 또 미드필, 미드필더로서 패스, 정확하게 패스를 찔러주는 능력이 뛰어난데요. 아까 카즈키 선수도 지난 경기에서 살짝 아쉬움이 많았지만 그래서 더욱더 이기려고 준비를 했다고 해요. 우리 팀 도움 일 위기도 한 카즈키 선수가 오늘 좋은 모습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여러분 오늘 선발 라인업 말씀드릴게요. 문정인 키퍼를 선두로 변경준, 이인재, 김민규, 박민서, 백지웅, 서재민, 김영욱, 차승현, 정재민, 이준석 선수가 선발에 올라 있고요. 후보 명단엔 엄예훈 선수, 김오규, 최광훈, 카즈키, 박창환, 몬타뉴, 이동률 선수가 올라 있습니다. 네, 여러분 가장 중요할 수도 있는 오늘 날씨죠. 목동에는 구름이 살짝씩 껴서 다소 흐린 날씨로 예측이 되는데요. 원래 이런 날씨가 축구 보기에 더 좋은 거 아시죠? 네, 그리고 기온은 삼십 도로 다소 높게 예측이 되지만, 어, 지난주부터 저녁 여섯 시부터는 산들산들 바람도 불면서 가을이 점차 다녀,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아무리 날씨가 풀리고 있다고는 하지만 응원하는 팬분들 건강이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하잖아요. 선수들 쿨링 브레이크 시간 가질 때 여러분들도 수분 보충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날이죠. 바로 뉴발란스 브랜드 데이인데요. 오늘 굉장히 재밌는 이벤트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이벤트는 Run Your Way인데요. 이게 뭐냐 하면요. 다섯 개의 이벤트가 준비가 돼 있고요. 이 부스에 모두 참여하셔서 그 인증을 해주신, 아, 추첨을 넣어주시는 분들께는 추첨을 통해서 뉴발란스 런닝화를 드린다고 합니다. 일 번 부스는 마이 뉴발, 이 번 부스는 챌린지 존, 세 번째 부스는 포토존이고요. 그렇게 네 번째 부스로 이동을 하시면 러너존, 마지막 다섯 번째 부스는 게임존입니다. 추첨을 통해서 드리는 런닝화 외에도 이 챌린지 존과 게임존에서 각각 일 위를 하시는 분들께는 런닝화 또 뉴발란스 런닝화 드리고 있으니까요. 게임 열심히 참여하셔서 꼭 운동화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하프타임에 진행되는 뉴발 업고 뛰어인데요. 네, 사전 신청으로 우리 팬분들 총 세 팀을 먼저 선정을 했습니다. 총 세 개의 팀이 계주 달리기 시합을 통해서 일 위를 가려내는 시합인데요. 아, 이게 또 재밌는 게 바통을 들고 달리는 게 아니라 뉴발란스 운동화 박스를 들고 달리기를 한다고 해요. 네, 이렇게 오늘은 하프타임까지 볼거리로 꽉꽉 찬 경기 날입니다. 어, 이 외에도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아, 여러분 그리고 오늘은 라이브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금 시청하시는 이 장내 라이브 그리고 또 잠시 후에 진행될 장외 라이브 이 화면을 라이브 방송 시청하시는 화면을 캡처해서 이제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서울 이랜드 에프씨 계정 태그해서 올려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런닝화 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댓글 달아주세요. 안녕하세요. 다들 응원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는데 여러분 캡처하고 계시나요? 저는 지난번 이벤트였던 그 퍼팅 게임 참여해서 제가 퍼팅을 성공했거든요. 그래서 그 스티커를 상품으로 받았는데 이렇게 제 수첩에 다 붙여놨어요. 어, 레우리님이 카즈키 선수 관련해서 일본 학생들도 왔나봐요. 오늘 잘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댓글 달아주셨는데 아, 근데 잘할 것 같습니다. 그쵸? 지금 밖에서 여러분들 들릴지는 모르겠는데 우리 팬분들께서 진짜 큰 목소리로 아까 선수단 맞이부터 해서 계속 이 선수들 응원하는 응원가 불러주시고 계시거든요. 항상 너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질문사항 더 없으시면 이제 잠시 후에 장외 라이브로 다시 찾아올게요. 다시 만나요.